가을의 강화도. 볼 것도 할 것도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께 가을이라 더 특별했던 강화도의 매력을 소개합니다. 역사 여행부터 낭만 가득한 카페, 황홀한 자연경관까지 어느 하나 부족할 것 없었던 강화도 당일치기 여행으로 지금 초대합니다. 강화 8경으로 꼽히는 연미정. 미리 계획하고 방문한 곳이 아니라 황금빛 논을 촬영하려고 길을 헤매던 중 우연히 발견한 곳이었습니다. 어쩌다 발견한 연미정은 저희에게 선물과 같았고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는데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군사작전지역이라 촬영 제한인 곳이 많아서 여러분들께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해 아쉽지만 꼭 이곳에 올라 뻥 뚫린 강화도 풍경과 멀리 보이는 북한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성공회 강화성당으로 향했습니다. 멀리서도 심상치 않은 포스를 풍기는 성당의 모습에 설레는 마음을 안고 올라갔지만 코로나 때문에 잠정 폐쇄라고 합니다. 한옥 양식으로 지어진 성당을 볼 거란 설렘이 물거품이 돼버려 멘붕에 빠졌습니다. 아쉬운 마음에 성당 주변을 더 산책했습니다. 그러던 중 종교 이야기길 안내판을 발견했는데요. 골목으로 가면 조선 후기 철종이 왕위에 오르기 전까지 살던 용흥궁을 볼 수 있다고 해서 들어가 봤습니다. 강화도에는 예쁜 카페들이 정말 많은데요. 야외 테라스에서 탁 트인 바다를 보며 시원한 바람을 맞고 싶어 검색하던 끝에 감성 가득 오션뷰 카페를 찾았답니다. 대화와 관계를 위한 카페라는 의미를 담은 토크라피. 이전에는 별 의미 없이 다가왔겠지만 코로나로 부쩍 지인들과의 만남과 대화가 부족해진 요즘, 이 글귀가 마음에 확 와닿았습니다. 카페를 들어서는 순간 먹음직스럽게 진열된 빵, 그리고 햇볕 속에 낮잠을 자는 고양이가 제 눈을 쉴 새 없이 즐겁게 했습니다. 서해 바다가 눈앞에 보이는 자리에 앉아 즐기는 티타임은 세상 무엇도 부럽지 않은 시간을 선물해줍니다. 핸드폰이 향하는 곳이 곧 작품이었고 그렇게 제 마음에도 저장했습니다. 시간이 멈췄으면 하는 바람이었지만 저희에겐 더 가고 싶던 곳이 남아있었습니다.
배를 타고 다녀야 했던 석모도를 이젠 석모대교를 건너면 갈 수 있는데요. 여기 석모도에는 놓쳐선 절대 안 될 곳이 있습니다. 바로 칠면초 군락지입니다. 석모도가 칠면초 명소로 잘 알려진 곳은 아니지만 그래서인지 더 한적하게 즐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난생 처음 본 칠면초를 석모도에서 여유롭게 만끽할 수 있어서 그저 행복했습니다. 특히 해질녘이 아름답기 때문에 가을에 올 생각이시라면 4시에는 도착하셔서 충분히 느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소 즉흥적으로 떠난 강화도 가을 여행. 결과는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강화도 가을 명소하면 딱 떠오르는 게 없다고 생각해 큰 기대 없이 떠났지만 매년 가을을 강화도에서 보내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쁜 곳을 왜 이제 알았을까? 내년 가을에는 강화도가 또 어떤 감동으로 다가올지 벌써 내년 가을이 기다려지는 순간입니다.